안녕하세요. 이슈이슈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시장에 있는 이슈들을 짚어보는 시간 이슈이슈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자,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풍기면서 막 급등주 빠바박 나타나면 얼마나 좋겠냐 싶지만 시장은 조금 다소 재미없는 듯한 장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뉴욕 증시가 계속해서 좋은 움직임을 보이는 만큼 우리 증시도 상승하는 종목들이 많아졌으면 하는 희망인데요. 다만 시장에서는 완벽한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어떤 이야기인지 잠시 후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도 무극 선생님과 함께 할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잖아요. 이 방송은 토요일에 나가겠지만 Jingle bell jingle bell Merry Christmas예요.
예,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근데 선생님, 왜 산타가 안 와요, 우리 증시에?
음. 삼성전자가 왔잖아. 삼타.
아, 산타는 안 오고 삼타가 왔어요?
삼타.
아, 삼타 랠리?
삼타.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삼차.
아, 그래, 삼타.
삼타.
중의적이네. 삼성전자의 3, 세계의 3.
음.
근데 오늘 삼성전자 드디어 8만 전자 돌파했잖아요.
음.
우리가 막 그때 삼성전자 이제 사야 된다 막 얘기했었을 때 그때만 해도 시장의 비관론이 되게 우세하면서 지금 팔아야 한다 막 그런 얘기가 많았는데 우리는 오히려 좀 매수 줍줍의 기회로 삼아야 된다 했는데 얘가 드디어 8만 전자 돌파했어요, 선생님.
음.
이제 그러면 9만 받고 10만 let's go?
9만까지는 받을 수 있는데 10만은 아직까지 모르겠어.
왜요? 3타잖아.
그러면 그 3회 중에 현대차가 25만 원, 현대모비스가 30만 원 가는 그런 에너지가 나오면 오케이. 거래대금 15조 이상 되면 오케이. 그러면 그리고 8만 전자 때 외국인이 하루 단위당 1,000만 주식 사주면 오케이. 아직 그런 난 적이 없어.
요원해 보여. <laughs> 말씀을 듣는데 막 기운차게 아 되지 않을까 했는데 아 요원해 보여 라는 느낌이 일단 들어요.
음.
일단 올해에는. 선생님, 우리가 이제 장을 얘기하면 이 이제 배당락 때문에 장이 빠진다. 오늘 뭐 그런 기사도 많더라고요. D-3이다. 근데 이제 방송 나가고 나면 이제 월요일밖에 안 남았어요.
천만에 말씀.
월요일밖에.
이 3타가 왔다는 얘기는 내가 가장 그 경험이 하루 만에 배당부 된 적이 있어.
하루 만에 배당부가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이제 코스피 200하고 그 다음에 3월물하고의 지금 대충 차이가 4 내지 5포인트잖아.
네. 네.
여기 보면 코스피 200 얼마 지금?
안 보여. 400? 400.46?
지금 현재 요건 얼마? 398.
396.56? 70.
요 차이만큼 이제 배당락 생각하면 되거든.
네.
한 40포인트? 근데, 요새 대형주 움직이는 그 에너지 보면 내가, 그게, 그 1월 2일 날이었어, 그때. 그날이 배당락으로 한 40포인트 마이너스, 그러니까 29일, 그러니까 그때 배당락이 딱 돼서.
예, 그게 언제? 작년에? 작년 아닌데?
아니야. 한 10년 됐어.
몇 년 전에 언젠가? <laughs> 10년이요?
<laughs> 10년 된 것 같은데, 배당락을 1월 2일 날 회복해버린 거야.
10년 전에?
첫 거래일 날. 요번에 냄새가 그래. 배당부 시세, 첫 거래하고 일주일 만에 될 것 같아. 지금 움직임이 그런 냄새들이야.
배당락하고 다시 땡겨버린다고요?
그러니까 배당 공짜로 받고 그냥 그 배당락 시세를 다 커버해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3028일까지 3020이나 50에서 이제 그러면 월요일이잖아.
네.
그럼 화요일날 배당락이라고. 어? 그러면 3020에서 배당락 되면 한 2980이나 90이라고. 근데 1월 3일이나 5일에 또 3020, 30 바로 돼버리는 거야. 이것 좀 해요. 먹은 거 티나요.
저희가 방송 전에 허기가 져서 <laughs> 맛있는 걸 먹었는데 먹은 티를 또 냈나 봐요.
<laughs>
여러분들은 다 안 보였을 텐데 선생님한테 보였나 보네.
음, 음, 음.
예쁘게 털어가지고. <laughs> 그러면 선생님, 배당주를 지금 투자하는 건 어때요?
그러니까 배당주 투자는 배당 많이 주는 거가 배당 공짜로 먹을 수 있으니까 1,000원 이상, 주당 1,000원 이상 주는 거. 오케이. 지금 벌써 한일현대시멘트를 1,200원 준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빨리 검색하고 1,000원 이상 주는 거는 그냥 먹는다.
근데 기사 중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2020년에 배당률이 기업은행은 4.96, 신영증권 4.25, 만호제강 3.92, LG유플러스 3.81, SK텔레콤, KT도 3.81. 이 중에 골라라.
근데 난 금융주에서는 안 걸릴래.
하지만 여기 통신주가 끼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갖다 얘기해서 주가가 싸고 배당 많이 주는데 배당 부실 빨리 회복하는 거. 이게 골라야지. 배당 많이 주는데 그 배당폭 이상으로 주가 앞으로 배당나기 위해 주도주 아니라서 조정하는 거. 그런 거는 선택하면 안 되지.
근데 얘가 사고 나서 배당락 이후에 빠르게 회복할지 안 할지 어떻게 아나요?
나는 증권은 아닌 것 같아. 증권은.
왜요, 선생님? 증권사이고 개인 투자자들이 물론 동학개미운동 그때보다는 좀 약하지만 화력이 약해졌지만 그래도 매매를 하는데 왜 증권은 아니라고 보시나요?
다음 정부 때 사고들을 많이 걸러낼 것 같아서. 그러니까 내가 네이버 카카오를 왜 하지 말라고 했어. 단순 무식하게 비논리적으로 정부가 바뀌거나 새로운 권력자가 나오면 갑질할까 봐 안 한다고 그랬잖아. 지금 요새 그 난리 나는 거 봐봐 미리. 어? 그러니까 그 포식자들도 여러 가지 포식자들이 있는 것 같아. 어? 갖다 얘기해서 금융계 포식자가 있는 거라면 정치계 포식자. 나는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무서운 게 정치계 포식자들 같아.
근데 선생님 정치도 이제 3월 정도면 딱 이렇게 나오니까.
나오겠지. 아니, 그런데 여기서 저걸, 그러니까 같은 색깔의 정권이 됐어.
네.
안심하지 마.
왜요?
그거 큰 착각이야. 어?
기존이랑 똑같은 노선을 가는 거잖아요.
아니야. 그 같은 노선이 가장 친구가 적이 되는 게 가장 무서운 거야. 적은 원래 적이야. 어? 그러니까 이제 다 경계가 되거나 뭐 해서 뭐 이렇게 다 방어가 이 됐어. 가장 한 방에 뒤통수 당하는 게, 나, 뭐 그런 거.
브루투스 너마저 이런 거.
그럴 때 한 방에 가요. 모든 시스템들이.
그럼 선생님 우리가 주도주로 세팅해놨던 건설 막 이런 것들 지금 뒤통수 맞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 왜 뒤통수 맞아?
건설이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그건 누가 돼도 상관이 없으니까.
상관없어, 그거는.
지금 말씀드린 건 증권이라든가 이런 정책적인 부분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리스크 관리를 해야 한다라는 얘기고.
아니, 그리고 법률 리스크 있는 것들. 그래서 내가 메타버스나 NFT는 새로운 에너지 들어오면 이거 꼭 딴지 걸거나 뭐. 요번에 수소나 ETF도 지금 국회에서 계속 딴지 걸잖아. 부생수소 안에, 그린 수소 안에.
거의 돈을 안 해줘. 집행을 안 해줘.
뭐 이런 거. 근데 그거는, 잘 줄 서라는 얘기야.
아, 그래요?
아, 나는 그거 해줘.
그러면 선생님 그 관련해서 이제 대기업 집단이 이거 왜 법안을 빨리 안 해줍니까? 빨리 해주십시오라고 얘기한 거에서 우리는 어떤 그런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건가요? 그런 뉴스에서.
요번 자동차 같다는 걸 해준다는 얘기야.
아, 그래요?
자동차가 왜 가겠어? 다 그쪽과 연결된 건데. 어?
아.
지금 자동차 정의선 회장이 거기 대빵 아니야. 최태원 회장하고. 어? 이제 줄 빨리 서라는 개념이지.
그런 시그널을 보냈고 이제 주가가 상승한다는 측면에서 우리는 아, 이게 제대로 풀려가고 있구나라는 거를 감지할 수 있다.
지금 자동차 가는 게 그냥 단순한 개념이 아니야. 우리가 간단하게 얘기해서 자동차가 수평에 있고 바퀴가 두 개 이렇게 균형 잡고 가야 잘 가고 100km나 200km로 달려도 무너지지 않잖아.
네.
한쪽 바퀴가 바람이 빠진 상태로 약간 기울어졌어. 그래서 이쪽만 더 가. 그럼 이 차는 전복을 해요.
그쵸, 그쵸.
달릴수록. 어? 그러니까 오늘 그 최근에 그 자동차 현대위아 현대모비스 딱 올라주는 거는 시장을 이제 달리는 준비를 딱 만들어 놨다는 얘기야. 달리면 돼.
비유 기가 막히다.
화가.
그래서 현대위아 만도 우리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장에서 또 금요일장에서 반응을 하면서 상승을 해준 게 삼타랠리의 시그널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군요.
그것 때문에 배당부 시세 빨리 회복한다. 나는.
그럼 배당부 시세가 빨리 회복할 수 있는 것도 약간 요런 쪽 계열이겠네요.
그치? 당연하지. 그러니까 IT하고 자동차 쪽에서만 그러니까 3월 달까지
그럼 3월까지?
그쪽으로 갑니다라고 이제 시장은 얘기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8만 전자 들어섰잖아. 근데 이제 10,000원밖에 안 보여, 이제는 삼성전자는.
10,000원.
SK하이닉스는 2만 원 보여.
근데 삼성전자보다 SK하이닉스의 움직임이 훨씬 더 좋아요.
13만 원. 그치, 10월 달부터 지금 상승률이 거의 38%고, 삼성전자는 한 14%고, 그 사이에 더블 간 거는 허다하고, IT 쪽에서. 그러면 아직 못 간 20, 30%. 그리고 우리가 못 간 10에서 20%에 놓는, 그래서 현대위아 만도 이런 걸, 현대 이런 거를 설정해 드린 거야.
맞아요. 현대모비스도 움직임이 굉장히 좋아서 저희 그 댓글에 보면은 현대모비스 24만 원 깨졌을 때 완전 선생님께서 집중한다고 하셨는데 그거 유효한가요? 라는 질문들이 좀 있었거든요.
당연하지.
24만 원 돌파하고 지금 쭉쭉 올라가고 있잖아요.
지금 보면 30만 원은 그냥 보여.
어우, 30만 원이요?
그러니까 그게 현대 엔지니어링 상장 모멘텀 같아.
현대엔지니어링 상장과 관련해서 대주주는 현대건설 쪽인데 왜 현대모비스가?
근데 지금 현대건설 죽여놓잖아. 대주주인데. 현대 엔지니어링을 신주 IPO가 아니라 구주 매출 IPO니까 그런 거지. 그래서 정의선 회장님한테 돈이 4천억에서 5천억 거기다 꽂아주니까 이 모양이야.
우리가 작년에 그 현대차그룹 거버넌스 이야기를 할 때 상장된 회사들을 많이 키울 거다. 특히나 정의선 부회장, 그때 당시 부회장이 가지고 있는 지분이 높은 순서대로 게임을 할 거다 했는데 그중에 현대엔지니어링 비중이 많았음에도 빠졌던 거는 비상장이었기 때문이잖아요.
그치.
그럼 이번에 현대 그 엔지니어링 상장을 통해서 또 이렇게 자금을 훅, 훅.
그래서 두 가지 KGETS를 지금 계속 조정이잖아. 그거 사는 거랑 현대모비스가 그 개념으로 그 4천억 중에 일부 현대모비스를 지분을 이제 확보해야 된다. 뭐 현대차가 됐던 그래서 연골고리를 끊어야 된다. 뭐 여러 가지 시나리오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되면 나는 이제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그 다음 타자고 모빌리티, 그러면서 오늘 현대차 그룹이 그 연료 화석, 그러니까
엔진 개발 센터를 없앴어요. 그리고 배터리 개발 센터를 신설했죠.
그게 어마무시하게 중요해.
오늘 24일 기준으로 굉장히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왔는데 현대차그룹이 엔진 개발 센터를 아웃한다는 거는 내연기관의 엔진 개발 기능을 약화시키면서 전기차 개발 기능을 강화시킨다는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잘하면 애플 또 콜라보 얘기 나온다는 얘기 자꾸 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미국 투자하는 게 이제 SK 하이닉스, 아니 SK그룹, 현대차그룹, 삼성그룹 이 콜라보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
SK, 현대, 삼성.
그게 수소연맹이면서 또 이제 수소 전기차, 그 다음에 또 수소, 이제 수소 트럭은 벌써 이제 내년도에 우리 대한민국 가동시키려고 그러죠. 그리고 모빌리티 여러 가지 상황. 그러니까 내년도는 주도주는 딱 보여. 문제는 이제 우리가 그쪽 섹터에서 수소 일진다이 일진 하이솔루스 현대건설 현대롯데 이게 이제 반대야.
어? 지금 가는 쪽, 아직 못 가는 쪽. 그러면 이 못 가는 쪽이 언제 가고 가는 거 언제 다시 이렇게 바뀔까가 내년 3월 기준점 딱 잡으면 될 것 같아.
그 3월로 잡으시는 이유는 대선 때문인가요?
아니야.
그러면 이제 1분기가 지나고 그때.
이 지금 8조, 10조에서는 이거를 떨어뜨려 싸게 살 때는 합성을 해야 돼. 어? 그래서 떨어진 건 지금 합성해서 다음 타점에서 지금 선물, 뭘까, 파생과 연결해서 합성 전략을 계속 유도하고 있을 거야.
네.
그러면 3월, 12월 달 만기 끝나고 3월로 넘어왔을 때 판이 바뀌잖아, 자꾸.
네.
어? 그럼 3월 달 그 10일이 선물 옵션 동시 만기야. 그러면 6월 달로 바뀌면서 이게 이제 그때 그냥. 그러면 이런 것들은 6월 달 딱 보면 또 이제 LG 이노텍까지 돼 있을 거야. 어? LG 이노텍이 18만 원, 22만 원이었어. 요게 10월 달부터 지금 이렇게 날아가잖아.
아주 잘 갔어.
똑같은 논리로가 될 거라. 그러니까 그렇지, 이게 앞당겨지려면 연초부터 외국인이 삼성전자 1000만, 아까 이제 그 시나리오가 나오는 거야. 전차 군단 달리고 뭐 거래대금 15조 나오면서 비차익 매수 들어오고, 그래서 합성되지 않고 이 에너지가 팍 들어오면서 야, 연초 나쁘다며.
간다.
그런데 벌써 그냥 3150, 3200 확 가버리는 거야. 그러려 그러면 우리만 혼자 가면 안 되지. 중국, RCEP, 뭔가 정책 연결고리 한꺼번에 쫙 가는 에너지가 나와야지. 그러면 대형주장, 전차군단. 그러면 한 축만 움직여서 뭐 요번에 코리아 서키트가 바닥에서 더블 갔어요. 칩셋 더블 가, 이런 게 갑자기 자동차 부품단이나 이런 데에서도 제2의 LG 이노텍 나오고 밑에 이제 중소형단의 value chain들이 갑자기 그냥 거래량이 지금 뭐보다 한 3배, 5배 증가하면서 확 가는 에너지가 나오고, 여기에 금상첨화는 그때쯤에 또 with 코로나 시대로 딱 가버리면 이건 금상첨화지. 그때 북경 올림픽 있잖아. 그래서 다들 견제하는데 또 시진핑이 한마디 해주는 거야. 한한령 좀 풀자.
이제 with 코로나 하면서 풀자, 뭐 이렇게.
그거는 우리 롯데관광 개발이나 이런 거 갖고 보자고. 롯데관광 개발도 이제 바닥 찍고 이제 좀 올라오잖아. 이게 진짜 가려면 뭔가, 그러니까 15,000원에서 2만 원은 쉬워. 2만 원 또 그 직전 새로운 고점 가는 건 어려워. 지금 거래량 갖고는 안 돼. 그러니까 그거를 몇 가지 샘플링, 파라다이스, GKL, 롯데관광개발, 여행주, 또 백화점 관련주, 면세점 관련주들 요렇게 한 이걸 클러스터를 만들어 갖고 여기서도 순간 거래량이 지금보다 한 3배, 5배 늘면서 각도 나오고 선도주 나오고 이런 개념들이 되나 한번 보자고.
근데 선생님, 일단 말씀을 들어보면 대형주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순환되면서 우리 내부적으로도 잘 가야 되고 대외적인 변수도 우호적으로 만들어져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러시아랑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게 나오면서 사실 너무 무섭거든요.
전쟁 안 해. 그러니까 언론 플레이 놀아나지 마.
어제 괜히 막 태극기 휘날리며 보면서 전쟁 나면 어떡해 막 <laughs> 무서웠어.
내가 헝다 날 때도 그거 갖고 파산 나고 단다 그럴 때 내가 뭐라 그랬어?
무시하라고 하셨죠.
무시하라고.
근데 선생님 그거는 중국이란 국가 안에 하나의 기업을 부도 처리를 하든 말든 이거지만 이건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는 국가 대 국가고 우크라이나 거기는 또 미국하고 연관이 되어 있으니까 이게 결국은 러시아는 또 중국을 친하니까 중국 대 미국으로 또 확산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걸 공포 마케팅하고 글로벌 매트릭스, 글로벌 국제 정치학적으로 해석하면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이 있어. 결론. 절대 안 가, 그렇게. 내가 장담컨대. 어? 왜?
왜?
푸틴은 저것만 하면 돼. 가스관 잠갔다. 풀었다. 잠갔다. 풀었다.
응.
이거 해도 돼. 괜히 거길 군사적 측면에 갖고 나토가 동진한 명분을 준 바보 같은 짓 안 한다. 꼭 대만 공격한다. 대만 전쟁 난다. 미쳤어? 중국 애들이 대만 공격하게? 그럼 그거 다 논리가 제발 공격 좀 해.
아, 그거랑 같은 거다?
내가 무기 팔아먹게. 군사 복합체라든지 이런 CIA에서 그 반관계 전략이라고 보면 딱 돼.
음.
그 이해 집단군들이 그렇게 유도해갖고 바람 막 해서 전쟁 좀 나라. 어? 그러면 얼마나, 그러면 유가 급등하지, 또 그 거기에 무기 팔아먹지, 또 나토는 명분 딱 생기잖아. 거기에 희생당하는 건 거기 우크라이나 국민들이야.
음.
응? 뭐 죽을 거 아니야.
그렇죠.
저는 그걸 유발하는 그 오징어 설계자들한테 놀아나지 말라고.
그러니까 약간의 위협 같은 거다.
지금 푸틴 대통령은 요걸 이용해서 이거 자기, 그러니까 유가가 급락하는 걸 막아내는 거야.
아,
그리고 가스관 급등시키잖아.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거 굉장히 좋은 사인이야. 계속 노이즈, 계속해서 싸워라, 싸워라, 말로만.
이게 왜 우리한테 좋은 시그널인가요?
천연가스 급등하고.
음,
그러면 독일이나 유럽이 열받잖아.
그쵸.
어? 저는 이게 노스트림이 아닙니까?
걔네 이게 천연가스를 줄으니까. 예.
그러면 저장 장고에 그 가스관을 내가 갖다가 배발주해서 수주해서 저장 LNG선.
그러니까 요약을 해보자면은 <laughs>
음. <laughs>
푸틴이 그거를 가스관해 가지고 <clears throat> 하면 이제 유럽 쪽이 유럽 주요 국가들이 천연가스 수요가 줄어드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저장 장치라든가 이런 부분의 니즈가 강화되고 결국 이런 거 관련한 비즈니스를 하는 우리나라 기업들의 수혜가 될 수 있다.
그치. 그러니까 그거 카타르 중동 쪽 에너지가 이제는 천연가스, LNG선 이런 수요가 많이 증가하면 그거 누구한테 발주해? 중국, 우리나라.
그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그런 기술을 가장 독보적으로 가지고 있는 나라니까.
그렇지. 중국은 그 X, 카타르가 우리나라.
음.
사우디도 마찬가지.
그럼 약간 이런 대외적인 그런 위협적인 상황이 우리나라에게 불리한 측면보다는 유리한 측면이 더 많다.
그치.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 막 대판 싸워라 SK하이닉스 급등한다. 이 논리하고 똑같은 거야.
음.
어? 반도체.
그러면 천연가스 관련주 조금 지금 좀 관심을 가질 만한 게,
그게 간단히 얘기해서 조선 LNG하고 케미칼자 붙는 거. 케미칼. 그러면 롯데케미칼, 대한유화, 금호석유화학 이런 것들 에너지들. 그 SK가스도 당연히 들어가죠.
SK가스도 들어가요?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나라는 부산, 울산 라인의 부울경제 라인의 기업들.
음.
그게 다 수소연맹들이야. 이게 또 물류를 건드리고 SOC를 건드리고 막 이렇고, 그 다음에 푸틴이, 내가 말로 푸틴이 이거 장구가 푸틴이 그런 거 뭐냐 시키지. 그러니까 벨로루시 대통령이 지가 옆방 그 밑에 있는 사람은 그래서 그쪽은 걱정하지 않아.
음, 음. 크게 위협을 하지 않아도 된다?
황다 무시하듯이 오히려 그 분쟁은 계속 가.
음.
계속 노이즈 시키고 거기에 분명히 CIA도 있고 뭐 이해 집단군들이 다 있을 거야. 어? 계속 딴지 걸고 난리치고 노이즈 일을 거야.
혹시 시진핑의 국가 주석이 막 여기저기서 노이즈하면서 막 나타나니까 푸틴 나도 있어라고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것도 있을까요?
둘이 짝짝꿍이지 그러니까.
둘이 러시아랑 중국은 그럼 또 여기서 우리 또 북한도
그렇지, 그렇지. 근데 북한 카드를 좀 쓰길 바라는데 아직까지 깜깜무소식이네.
선생님 근데 카더라 중에 김정은 국방위원장 건강이 되게 안 좋아 보인다.
음,
이제 곧 다이다이 할 것 같다.
음.
막 그러면 전쟁 나는 거 아니냐 또 혹은 뭐 이렇게 내부적으로 뭐 김여정이 뭐 잡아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냐. 막
거기 왜 김정은 죽으면 전쟁 나니? 그거 왜 그렇게 생각해?
세력을 자기들이 잡으려고.
그거 착각하는 사고야. 그냥 조선 왕조야 거기는. 그러면 김여정한테 가는 거야. 어? 이 백두혈통, 그러니까 밑에서 우리나라 같이 사고방식의 그 영화를 너무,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미리 다 사전에 다 <laughs> 죽여버린 것 같아.
그 군부 정치처럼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아, 조금 다른 부분이 있죠.
거기서 뭔가 2인자, 3인자 정도 이렇게 돼서 뭐 그런 생각에 여유가 있는 사람들 다 숙청하거나 죽이거나 한 것 같아.
음.
장성택 먼저 죽은 것도 그런 것 같고. 그러니까 2인자를 두는 조직들이 아니야. 그러니까 김정은 건강상태 돌아 그러면 뭐 여정이 누나한테 가는 거지 뭐.
음.
그러면 좀 깐깐할 것 같아. 어? 좀 깐깐할 것 같아.
음. 아, 근데 좀 이게 올해 중으로 이게 좀 좋게 제스처가 해서 잘 풀렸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뭐 없네요. 우리 관련해서.
맞아. 그러니까 뭐 이제 그냥 내려놓자고. 어?
다음 정부가 또 어떤 카드를 쓰는지 보고 오히려 그냥 저기 한전부지 땅 파는 거나 기다리자고.
어차피 우리가 대북 관련해서 세팅을 해드렸던 종목들이 또 하나로만 딱 대북주 엮이는 게 아니라 수소라든가 건설이라든가 이렇게 다양한 교집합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SOC로 연결시키면. 그래서 지금 오히려 IT나 자동차 이쪽에다 더 집중해. 그리고 수익금만 가. 나오는 수익금만. 그러다가 상황을 딱 보면서 2월, 3월이면 원금도 가야 될 건지는 그때 판단할게.
일단 모든 것들을 집중하는 시간은 이제 3월까지는 여유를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선생님 하나 더 제가 여쭤볼게요. 아까 좀 대외적으로 우리 증시가 잘 가기 위해서 모든 게 좋아져야 한다라고 하셔서 대외적인 변수 짚어봤고 내부적으로 짚어봤을 때 개인 투자자들은 시장의 상방보다는 하방에 조금 더 베팅을 하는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곱버스에 매수하는 금액이 엄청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12월 1일부터 22일까지 4,846억 원 순매수를 하면서 12월 한 달 동안 개인 순매수 1위가 바로 곱버스였대요.
큰일 납니다.
곱버스는 지수 하락에 베팅하는 상품이죠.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오히려 그 시가 상위 종목들 중에 안 간 것들로 가세요. 곱버스, 지금 곱버스 수익 날라면 2,700, 800가도 안 돼. 잘 쓰면.
그 선생님 레버리지를 팔고 곱버스로 갔대요, 사람들이.
까꾸란 거지 뭐.
근데 이제 선생님 시나리오대로 하면은 아, 완전 이쪽은 진짜 힘든데 왜 개인들은 왜 이렇게 투자를 할까?
지금 심리 기반이 내년도 딱 보면 그냥 1년간 지쳤잖아.
그럴까요? 그리고 경제가 안 좋아진다, 인플레이션 올라간다라는 뉴스들이 많으니까.
안 좋고, 아니, 그리고 꽂힌 사람들 보면 이제 지금 요번에 11월 말에 내가 개인들 많이 털렸다고 그러잖아.
11월 30일.
그때 많이 털린 거 같고 계속 곱버스, 그러니까 레버리지도 보면 수익 안 좋아. 레버리지가 수익 주려면 3,300을 넘어가는 추세 상승 나와야 되고, 곱버스가 수익 주려면은 2,800을 붕괴해서 2,500이나 600 정도 가야 돼. 근데 요 가두리에서 하면 꼭 마치 옵션의 양매도가 시간같이 소멸로 해갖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팔자니 애매하고 또 안 팔자니 조금 그렇고 약간 그런 상황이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그 ETF는 그렇게 될 것 같아. 레버리지 2는. 그러면 시가 상위 종목들도 이 8조에서 12조 사이는 이거 하나 표현을 했을 텐데, 갯벌에 다 팔 때 물길이 IT 쪽으로 해갖고 배가 막 떠서 여기서만 놀았어. 조그만 거는 쾌속종으로 막 돌려고, 그나마 무거운 시가총액이 한 10에서 30% 배에서 항해를 했어.
네.
이번에 자동차 쪽에도 물길이 들어온 거야. 그러면 이제 전체 갯벌이 바다가 되려고 하는 수위가 들어오면 15조에서 20조.
그 에너지가 들어와야 되고 환율 내려야 되고 중국이 치고 이런 숙제가 있는데 그거는 3개월 보자고.
음. 음.
그러면 이 물줄기가 들어온 데서만 놀아야 돼. 그럼 이건 전체를 끌고 가지 않아.
음.
그러니까 지수는 갇혔어.
네.
그러니까 요거를 땡기기 위해서 이쪽 물들이기 위해서 새로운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다른 걸 죽여버리는 거야. 그 죽인 게 LG화학, 카카오 뭐 그러니까 시가 종목에서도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52주 최저가 LG화학. 이거 그다음에 이게 끔찍한 장이잖아. 같은 시가 상위 종목들 중에서도. 그러니까 이게 다 그러니까 뭐랄까 배가 뜨고 방향을 하려면 무조건 15조 넘어야 돼.
무조건.
환율은 1170원 깨서 1150원을 가야 되고. 그리고 삼성전자 그러면 이제 10만 전자가 하는 뭔가 빵빠레가 나오는 거야.
그 빵빠레가?
협력 퀄컴하고 할 건지 진짜 현대차하고 뭔가 포드하고 뭐 이렇게 해서 아니면 진짜 애플, LG 이노텍 이 관계 아 이래서 갔구나.
음. 그래서 갔구나.
아 이걸 설명하는 그러면
음. 근데 아직은 LG이노텍이 왜 갔는지 충분한 설명이 안 된다고 보시는 거죠, 선생님은?
그치. 뭐 메타 그 타이거 메타버스에서 순서로 봤다가 이제 또 애플과 연결고리를 봤다가 아 이거구나.
음.
그러면 아 이거구나가 딱딱딱 하는 게 이제 LG전자, LG 디스플레이가 같이 가주는 거야.
음.
요새 그게 올라오잖아. 그래서 LG 이노텍을 32, 3만 원에 팔아갖고 11만 원대 LG전자 사는 거는 요게 갖다 얘기해서 10% 갔어.
네.
32만 원에서 32만 원 LG 이노텍이 10% 갔어. 11만 원은 나는 30% 갈 것 같아. 그럼 30%면 그게 15만 원이야. 그러니까 LG전자 15만 원. 그래서 상대 수익률 이렇게 개념을 잡아서 대응을 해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IT 소프트에서는 아직까지 못 간 것들이 뭐라 그럴까? 스마트폰 쪽,
음.
PCB 쪽은 너무 갔어. 또 코리아 서키트, 대덕전자, 뭐 이런 거. 그럼 그쪽에서 못 간 거.
그 저번 시간에 우리가 얘기했던 KH바텍 힌지 부분.
그렇지, 힌지 부분. <clears throat> 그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계속 자체적으로 순환되고, 진짜 가려면 한꺼번에 다 가는 장이 나와야 돼.
음. 근데 한꺼번에 가려면 이 거래량이 들어와줘야 되는데.
그게 15죠.
그게 1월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한 대로 1월 정도에 이제 집행이 될 수 있다. 지금은 다 이제 북클로징 했고 이제 판이 다시 시작되는 건 1월이고 그러면 12월 한 주 동안은 조금 역시나 좀 거래량이 없는 가운데 약간 지지부진한 장세가 펼쳐질 수 있다.
야, 다음 주면 12월 끝나.
그러니까 12월 이제 다 갔어. 뭘 12월, 뭐.
다 갔어. <laughs>
이제는 배당락 이후에 다음 주 화요일 날 배당락 화요일 날인가? 뭐 수요일인가? 29일 헷갈린다. 배당락 이후에 배당부가 얼마나 빨리 회복하나만 1월 중순까지 그 카운팅만 하면 될 것 같아. 일주일 안에 배당부 시세 회복하면 이거는 1, 4분기장 강하다.
강하다.
대부분들 내년 연초장을 나쁘게 보는 분도 꽤 되더라.
그분들의 그 기준은 그거죠. 인플레이션이라든가 이미 너무 많이 올랐고 뭐 이런 것들이.
그건 미국 시장. 미국 시장이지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야. 자꾸 연결시키거든.
왜냐면 우리는 미국의 영향을 받으니까. 미국 시장이 올라가면 우리 시장도 올라갈 거라는 그런, 뭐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좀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난 그거는 오히려 착각이라고 봐. 착각이라고 봐. 그 사이에 미국 시장 10월부터 11월 22일까지 미국 시장이 14,200에서 16,200까지 올랐어. 그냥 IT 섹터만 같이 좀 갖고 다른 것 빠진 게 허다해.
음. 음.
그러니까 미국 시장 그리고 우리나라 전체 매출 100으로 봤을 때 미국 11%, 중국을 통해서 우회하는 그러니까 유럽, RCEP 여기가 26%, 두 배가 넘어요.
음.
그러니까 경제적인 부분을 하면 우리는 중국, 그 다음에 동남아, 유럽 쪽이 기본적으로 잘 돼야 돼.
음.
그러니까 오히려 유럽 봉쇄가 오히려 더 난 치명적일 수도 있고.
음.
그래서 그런 것만 안 생기면 그냥 내년도는 나는 상반기가 제일 좋을 것 같아.
상반기? 그러면 상반기는 좋고 하반기에는 또 지금처럼 지지부진할 거라고 보시나요?
그건 아직 모르겠어.
일단 뚜껑 열어봐야 한다?